어, 뉴스를 읽어주는 의사들 양광모.
엄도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흥미로운 뉴스를 골라서 어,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 기사는 선크림을 바르면 치매가 생긴다라는 기사인데요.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뭐 선크림을 바르면 치매가 생긴다는 좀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를 좀 들고 나왔습니다. 보통 선크림, 선크림이라고 하면은 많이들 바르시죠? 선생님 바르시나요?
그렇죠. 어, 저는 잘 안 바르지만 이제 집사람은 노화 방지를 위해서 자외선 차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자분들 많이 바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뭐 저도 오늘 바르고 오긴 했는데, 예, 이런 기사를 들고 나오면서도 바르고 왔습니다.
네. 아, 신경 많이 쓰시는군요.
아, 아닙니다.
<laughs>
제 얼굴이 <laughs> 워낙, 어, 까매지기 때문에 타는 걸 막기 위해서, 어, 바르고 나왔는데요.
네.
어, 선크림을 바르면 치매가 생긴다는 오늘, 오늘 좀 자극적인 제목인데, 어, 처음에 이걸 보면서 어? 이럴 수 있을까? 어, 내가 바르는 건데 하면서 좀 기사를 흥미있게 봤습니다.
음. 그 의사들이 이런 기사 보면 사실 좀 매번 좀 당황스러워요.
네.
내가 모르는 얘기가 갑자기 이렇게 나오면 그것도 <laughs>
그렇죠. 뭐 이런 건 학부 때도 배운 적도 없고, 예, 뭐 이건 뭐 어떻게 최신 연구 결과라고 하니까 뭐 저로서는 네, 할 말이 없죠.
그러게 말이에요. 그런가 보다 해야죠.
<laughs>
내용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뭐 선크림에, 어, 바르면 치매가 생긴다는 내용이 처음에는 어, 이거 무슨 내용과 관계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찬찬히 읽어보고 외국에 있는 이 원문도 조금 읽어봤는데요. 어, 좀 충분히 근거가 있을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음,
왜냐면은 선크림 같은 경우에 이제 좀 그 일반 크림이랑 다르잖아요. 집에서 바르는.
그렇죠.
예, 뭔가, 어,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한 어떤 성분이 들어 있어야지 선크림으로서 좋은 기능을 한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선크림에 함유된 성분 중에 이산화티타늄이라는 성분과 어, 디젤 연료에도 첨가된다는 산화세륨이라는 나노 분자가 있다고 합니다.
음, 네.
근데 이게 뭐 그러, 그렇겠죠.
음, 그게 물리적 차단을 하는 거죠? 저희 자외선, 그렇죠?
네. 그, 이, 이런 이제 선크림을 바르게 되면은 얼굴에, 어, 이게 피부로 뭐 흡수가 됩니다.
음,
피부로 흡수가 되어서 혈액 속을 떠달, 떠돌다가 그 보통 이제 뇌로 가는 거는 뇌, 뇌가 상당히 그 편식도 강하다고 하죠. 그래서 뭐 포도당밖에 흡수를 잘 하지 못하게 되는데, 어, 그렇죠.
비비비 때문에 그렇죠.
예, blood, blood brain barrier라 해서 혈류 뇌 장벽이라 해서 상당히 까다롭게 그 뇌로, 그러니까 혈액에서 뇌로 넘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음,
근데, 음, 지금 이 뭐 산화세륨 아니면 이산화 티타늄 이런 성분들은 이 blood 비비비라고 하는 그 혈류 뇌 장벽을 쉽게 뛰어넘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넘어간 게 그렇죠.
음, 뇌에 침착이 되나 보죠?
뇌, 뇌에 침착이 되고 이게 뇌에서 이제 자정작용이 벌어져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딱히 그런 어떤 방법이 없다고, 아직 동물 실험 결과긴 하지만 네, 그렇게 나와 있다고 합니다.
음, 동물 실험이고 그 수가 적다는 거는 아직 그거를 확정적으로 받아들이기엔 좀 이르다는 얘기처럼 들리는데요.
그렇죠. 예, 정확히 보셨는데 보통 이거를 이제 일반 이 독자분들이 딱 보시면은 아, 이거 정말 선크림 바르면 다 치매가 생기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인간 사람에 대해서는 아직 증명된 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심증은 가질 뿐이지만 아직 물증이 없기 때문에 정확히 선크림이 치매와 뭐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은 힘들겠죠.
음. 네.
네.
영국 알츠하이머병 연구학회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네요. 선크림 사용을 무조건 중단해서는 안 될 것이다. 라고.
그렇죠. 네.
예.
이 뭐 의학이라는 게 뭐 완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그 리스크 베네핏 해가지고 결-, 위험과 그 위험, <clears throat> 위험과 그다음에 효과 측면에서 봤을 때 효과가 좀 더 높게 되면은, 즉 이게 선크림이 정말 뭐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암 발생을 줄인다는 것은 뭐 이렇게 밝혀졌잖아요.
그렇죠. 예.
이 결과가 그 이렇게 뭐 뇌 침착이 돼서 치매를 생기는 그런 리스크보다 훨씬 높을 경우에는 아마도 뭐 선크림을 계속 사용하라는 어떤 경-, 권고가 나올 수 있겠고, 뭐 여기에 언급된 뭐 이산화 티타늄이나 산화세륨이 어 뭐 사용되지 않은 다른 안전한 뭐 선크림이 나오게 되면은 뭐 이런 논란은 좀 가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렇죠. 이게 제목에서도 선크림 바르면 치매가 생긴다에 물음표가 있네요. 그러니까 물음표가 있으면 사실 자신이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laughs>
<laughs> 네.
동물 실험이기 때문에 아직은, 네. 하지만 뭐 좀 주의해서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다음에 더 연구가 나오는 걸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두 번째 뉴스도 흥미롭습니다.
네.
일주일에 술 두 잔이 가장 행복하다. 뭐 일주일에 술을 두 잔 먹어야지 행복해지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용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선생님 술 좀 잘 드시나요?
저는 좀 많이 좋아합니다.
아, 어, 그러면 이 행복한 부류에 속하시겠네요.
<laughs> 아니, 술 먹고 늘 후회를 하죠.
<laughs>
좀 덜 먹을 걸.
어, 저는 뭐 안타깝게 생긴 거는 뭐 술을 매우 잘 먹을 것 같이 생겼지만, 예, 술을 전혀 못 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참 괴로운데요. 사회생활하기도 괴로운데 이런 기사를 들고 나온 것도 참 제가 어떻게 보면 아, 행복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어, 열심히 좀 읽어봤던 기사 중에 하나입니다.
음,
뭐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 열 명 중 한 명꼴로 술 분해 효소가 없다고 하죠. 그래서 술을 잘 못 드신다고 하는데, 어, 뭐 이렇게 술 권하는 사회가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기사는 좀, 음, 좀 더 자극적으로 들리게 되네요.
음,
이 내용은 어떤 거냐면은 일주일에 술을 두 잔, 두, 두 잔 정도 마시는 사람들의 정신 건강이 가장 좋다는 그 서양의 연구 결과인데요. 그 술을 입에 대지 않은 사람들보다 일주일에 한 두 잔입니다. 그 폭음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고요.
그렇죠.
네, 일주일에 한 두 잔 정도, 뭐 맥주 두 잔, 뭐 소주도 두 잔이 될 수도 있고, 왜냐면 그 알코올, 어, 성분이 알코올이 들어있는 양을, 양이 보면은 한 잔당 거의 똑같잖아요. 와인 한 잔, 그 다음에 맥주 한 잔, 네, 소주 한 잔, 거의 알코올 양이 똑같습니다.
그렇죠. 맥주 한 잔, 뭐 소주 한 잔.
약 두, 맥주로는 한 두 병, 여기서 나오는 말로는, 네, 네, 두 잔 정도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두 잔 아니고요? 음,
예, 그 와인으로는 두 잔, 뭐 위스키 같은 것은 두 잔 정도 이렇게 행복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어, 이 정신 건강뿐만 아니고 한 요 정도는 일주일에 두 잔 정도는 그 심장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 이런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죠.
음, 음,
예. 그런데 뭐 저 뭐 이렇게 제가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고 변명인지 모르겠지만, 예, 이 연구 결과 같은 경우에는 어, 술을 두 잔을 마셔야지 행복하다고 하기보다는 반대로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뭐 선생님 뭐 술자리 좀 잘 가시니까 아시겠지만, 네,
그렇죠. 사교성과 아주 밀접한 영향이 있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서양에도 그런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사교성이라는 측면에서 술이 빠지면은 예, 얘기를 할 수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뭐 저도 참 술을 못 마심에도 불구하고 그 분위기가 좋아서 이렇게 끼게 되는 경우가 많긴 한데요. 예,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술을 잘 마시기 좀 마실 수, 마시기 때문에 친구들과 사교적으로 어울리게 되고, 그러기 때문에 뭐 여기서 말하는 근심이라든지 뭐 이렇게 누구에게 근심을 털어놓으면은 그 근심이 좀 줄어들잖아요.
음,
그리고 뭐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어, 충분히 어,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음, 이거는 연구 내용을 한번 좀 자세히 보셨나요?
네, 그냥 그, 그 외국 기사 원문을 좀 보긴 했습니다.
예. 그 보면은 그럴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사교적으로 그 사활동하는 사람이 행복하다는 것이 아닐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술을 두 잔을 먹어야지 행복하다는 게 아니라 그런 사회활동을 하니까 그런 내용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이 보통 이제 일주일에 술 두 잔이 가장 행복하다 이런 기사를 읽게 되면은 보통 술을 좋아하는 애, 술 애호가들은 아, 이 기사를 보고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 술을 잘 마시니까 행복하구나. 나 내일부터 술 좀 마셔야 되겠다. 이렇게 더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좀 안 좋은 점이 술이라는 게 그 알코올 중독의 위험이 참 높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술을 원래 잘하시는 분들이 이, 이런 기사를 읽고서 아, 술을 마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오히려 알코올 중독이라는 더 치명적인 결과로 빠져들 수 있다는 거 좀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음, 어느 정도 사회생활 하면서 조금 마시는 정도의 사람들이 행복하더라라는 정도의 연구 결과가 아닌가, 예, 싶습니다.
아유, 그렇죠. 네. 그 정도로 받아들이시면은 딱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